자, 두 번째 전로 조업하기입니다. 자, 전로, 전로 조업에, 조업에서 첫 번째 원료 장입하기 보면 전로의 주 원료로 쓰시오. 주 원료 같은 경우는 전로의 주 원료는 주로 용선, 냉선이죠. 그래서 용선, 냉선이고, 그 다음에 전 고철이 들어가죠. 그래서 보통 용선과 냉선이 한, 어, 칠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고철을 넣기도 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요, 특히 이제 요, 요, 용선이 이제 많이 들어가는데요. 용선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용선 중에 이제 규소 함유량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래서 아마 우리, 어, 아마 우리 예비 처리에서도 이게 규소가 그 아마 탈규를 조금 하기도 하죠. 예. 탈규를 좀 하는데, 이때 이제 탈규 해갖고 넘어왔는데도 그때 이제 규소가 얼만큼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그래서 함유량이 적을 때, 함유량이 적을 때는요, 규소 같은 경우는 에스아이가 오하고 이렇게 반응해서 에스아이오투로 되는데, 이게 산화 반응이거든요. 산화 반응이기 때문에 산화 반응은 즉 발열 반응이 되겠죠. 발열 반응이기 때, 발열 반응이에요. 그러면 발열 반응이면 여기서 이렇게 타면서 저기 용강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함유량이 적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반응열이 상당히 적죠. 그러니까 산화 반응열이 적고, 그 다음에 용선 같은 경우 온도가 안 올라가니까 어, 유동성도 떨어지죠. 그래서, 어, 보통, 어, 용선의 유동성 같은 경우는 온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항상 온도가 높으면은 액, 액체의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유동성은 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함유량이 많을 때, 많을 때는 전 에스아이가 이제 너무 많아가, 마, 많아갖고, 그러면 이 반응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 반응이 너무 많이 일어나니까 에스아이오투가 많이 일어나, 많이 들어가죠. 그러면, 그러면 에스아이오투가 많아지면은, 에스아이오투가 많아지면 염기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생겨요. 염기도가 저하됩니다. 염기도가 저하. 우리가 염기도는 에스아이오투분의 보통 씨에이오 이렇게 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에스아이오투가 많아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분모가 많아지니까는 요 염기도 값이 이것이 밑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염기도가 저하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나중에 염기도가 저하되면은 탈인이라든지 탈인, 뭐 탈황 이런 것 등이 안 되는, 잘 안 되는 거죠. 탈인, 탈황 같은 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즉 정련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염기도를 좀 높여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많아졌으면 씨에이오도 많이 많아져야 되는 거죠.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산화 반응열은 많지만은 에스아이오투 양이 많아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많아지면서 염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염기도를 높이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합니까? 다시 염기도 조정용 씨에이오를 집어넣어야 되죠. 그래서 석회석이나 어, 생석회를 많이 집어넣는데, 근데 또 이거 양이 증가하고 이것도 씨에이오도 같이 증가하죠. 이것이 증가하니까 이것도 같이 증가했어요. 그럼 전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음, 이렇게 함유량이 많을 때는 이것이 이제 반응이 활발하면은 결국은 즉 뭐예요? 슬래그 양이 많아지는 거죠. 슬래그 양이 증가하는 겁니다. 양이 증가하고 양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또 sloughing도 잘 일어난답니다. Sloughing. 슬로, sloughing도 또 많이 일어나요. Sloughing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sloughing을 유발한다는 거죠. 즉 슬래그 양이 많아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전로에서 원료를 장입할 때 용선보다 고철을 먼저 장입하는 이유. 그래서 순서가 용선을 먼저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고철을 먼저 집어넣고, 그래서 냉선이나 고철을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뜨거운 어, 용선을 집어넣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유는 좀 가장 큰 이유는 전 요 폭발 방지예요. 즉 고철에 수, 어, 수분이, 수분 같은 게 묻어 있는데 그것이 만약 용선이 있는 상태에서 고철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고철 중에 수분이 들어가면 해서 잘못하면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는 고철이 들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쪽 수, 어, 쇳물에 떨어지면서 용강에 떨어지면서 용강이 이렇게 탁 튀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전 그런 거 먼저 용강에 넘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용선을 집어넣으면, 용선을 바로 처음부터 집어넣으면요, 노 바닥이 상당히 음, 용선이 그 무거운 액, 액체지만은 상당히 비중이 있는 것들이 여기 밑으로 이렇게 밑에 노 바닥을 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방지게, 방지하기 위해서 음, 이렇게 고철을 먼저 집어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밑에다 경량 고철을 먼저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어, 노 바닥, 어, 노저 내화물의 손상을 방지한다. 그 다음에 다음은 전로 조업에 사용되는 부원료를 나타내는 것이다. 표 안에 빈칸을 채우시오. 조제제, 조제제 같은 경우는 슬래그, 슬래그 주성분이 되는 거죠. 예, 슬래그 형성제죠. 슬래그, 슬래그 성분, 성분이 되는 거. 즉, 성분이 돼서 슬래그를 형성하는 거죠. 형성하는 것이 바로 조제제입니다. 그래서 역할은 얘가 이제 슬래그 형성이죠. 그래서 조제제는 슬래그 형성. 그래서 주로 많이 쓰이는 건 저는 생석회나 아까 스, 어, 석회나 에스아이오투죠. 그래서 요 이때 요거는 전부 다, 다 씨에이오 성분이라고 하면 석회석은 씨에이씨오쓰리고요. 규산은 에스아이오투죠. 에스아이오투.
그 다음에 매용제 같은 경우는, 매용제는 슬래그가 잘 되게끔, 요 조제가 잘 되게끔 해주는 것이 이제 매용제예요. 그래서 매용제 같은 경우는 슬래그 생성을 촉진하는 거죠. 요 슬래그 형성되는 거를 이건 더 빨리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 매용제다. 그래서 주로 밀스케일이라든지 사철, 소결광 또는 뭐 철광석, 형석 같은 걸 많이 쓰죠. 이제 특히 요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요 형석은, 형석은 문제가 되는 게 있죠. 형석은 내화물을 침식하는 거죠. 내화물을 침식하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된다 얘기죠. 그래도 요 형석을 집어넣으면은 어, 슬래그 유동성 향상시키는 데는 아주 탁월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냉각제. 냉각제는 음, 그 용선의 온도 조절을 하기 위해서 음, 보통 그 산소 랜스로 통해 갖고 산소를 불어넣으면요, 뭐 한 이천 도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어, 천팔백 도 이상 올라가는데, 그러면 그때 그거를 식혀줘야 되는 거죠. 식혀줘야 되는데 보통 철광석이라든지 석회석, 밀스케일 또는 사철 또는 소결광 또는 여기에 또 고철도 쓰기도 합니다. 고철. 고철도 냉각제에 들어가요. 근데 고철 같은 경우는 냉각 효과가 음, 고철이 냉각 효과가 일이라면 어, 아마 앞에 어디 요게 우리 있을 겁니다. 고철이 일이라 그러면은 석회석이 석회석이 이 점 이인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철광석이 이 점 칠 이렇게 되는 거죠. 철, 철광석이. 그래서 철광석이 가장 냉각 효과가 크고, 그 다음에 석회석 이렇게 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기타 전로 내화물 보호용으로 쓰는 거. 전로 내화물 보호용으로 쓰는 건 이제 돌로마이트가 있죠. 돌로마이트 또는 뭐 경소 돌로마이트 또는 백운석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돌로마이트는 그냥 백운석 성분, 즉 백운석은 씨에이씨오쓰리와 엠지씨오쓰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요거 두 개가 같이 결합되어 있는 게 요게 이제 백운석인데, 즉 돌로마이트인데, 여기 경소 돌로마이트 하면 이걸 한번 소성을 한 거죠. 이걸 소성을 하면은 씨에이오하고 엠지오만 남고, 엠지오만 남고 씨오투는 날아가게 되는 거죠. 씨오투는 날아가면서 어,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것이 이제 어, 경소 돌로마이트. 그 다음에 오 번 전로 조업 중 부원료인 생석회 형석 밀스케일이 투입하는 시기. 생석회는 언제 집어넣는가? 생석회 같은 경우는 어, 생석회 또는 요게 어, 석회석이라고 되는데, 이런 것들은 전 착화 후에, 즉 착화란 얘기는요, 여기 착화란 얘기는 칠연을 하고 나면은 어떻게 합니까? 칠연하고 나면 이제 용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여기서 랜스가 내려와서 렌스, 렌스에서 오투가 나옵니다. 오투가 나오면서 이제 여기서 여기 있는 오투가 에스아이 같은 거하고 반응하면서, 아, 에스아이하고 반응하면서 에스아이오투가 되면서 이게 이것이 아마 산화 반응이라겠죠. 그러면서 불꽃이 일어나는데 그때가 이제 착화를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석회석 같은 경우는 착화 후에 같은 거, 생석회나 석회석은. 그 다음에 형석 같은 경우는 형석은 슬래그를 빨리 형성시키게끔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음, 출연하고 나서 착화 전에, 불 붙기 전에 먼저 우선 어, 슬래그가 형성이 되도록 해주는 거다. 그 다음에 mill scale 같은 경우, mill scale 같은 경우는 출연함과 동시에, 그래서 출연 개시와 동시에 mill scale을 집어넣는다. 음. 그 다음에 백운석의 주성분 용도 투입 시기를 각각 쓰시오. 백운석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씨에이씨오쓰리하고 엠지씨오쓰리가 같이 있는 거라겠죠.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이제 소성하면 씨에이오하고 엠지오하고 이렇게 남는다겠죠. 그 다음에 요 백운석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씨에이오, 그 다음에 엠지오기 때문에 전부 다 다 뭡니까 이게? 염기성, 염기성 산화물이죠. 염기성 산화물이다. 그래. 자, 그래서 이, 이런 게 들어가면 전, 어, 염기성 슬래그가 형성되는 거죠. 그래서 염기성 슬래그도 형성되고, 어, 그 다음에 논의, 어, 연화, 용손의, 용손을 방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투입하는 시기는, 투입하는 시기는 보통 착화 후, 착화 후에 한 일 분에서 팔 분 사이에, 어, 오백 그램 단위로 이렇게, 어, 분할을 해서 투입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칠 번 전로용 부원료로 사용되는 생석회. 생석회 같은 경우는, 어, 석회석을 꾼 거죠. 어, 그래서 요거의 구비 조건. 첫 번째는 저는 반응성이 좋아야 되죠. 예. 어, 그래서 반응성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입자 크기는 입도가 오에서 보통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가루 같은 게 적어야 되죠. 그래서 가루가 적고, 그 다음에 운반 중 부서지지 말 것, 즉 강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수송이나 저장 중에 풍화작용이 또 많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불순물 등이 적은 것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팔 번 다음 그림은 전로조업 시 고철 장입을 위한 슈트 적치 방법을 나타낸 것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일과 이, 이에 들어가, 저, 저, 이 슈트가, 슈트가 이쪽으로, 요, 여기다가 고철을 장입해서 나중에 이제 요쪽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즉, 요렇게 집어넣고 나서 요걸 요렇게, 전로가 이렇게 있으면요. 전로에다가, 전로에다가 요걸 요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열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쭈르륵 들어가죠. 일 번서부터.
그래서 지금 일 번 쪽이, 일 번 쪽이나 그 다음에 이쪽에 이 번 쪽은 대부분 다 위나 아래쪽 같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경량고철을 넣는 거죠. 여기는 경량고철을 넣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량고철을 넣는 거죠. 그래서 경량고철을 먼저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일, 일 번에 경량, 어, 경량조철, 어, 고철이 먼저 들어가는 건 어떻게 됩니까? 노 바닥을 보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냉선 중에 형선이 뭐고 황선이 뭐고 고선이 뭔가 이걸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형선 같은 경우는 형선은 음, 고로에서 나와갖고서는 어, 바로 주선 처리한 것이 주선 처리한 것이 일정한 형태로 다 이렇게 부어갖고 어, 주, 어, 주선 처리한 것이 형선이고, 그 다음에 황선 같은 경우는 황선 같은 경우는 어, 고로 탕도나 또는 용선 레이들 또는 티엘씨 같은데 이런데 이렇게 어, 부착된 거 제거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고선 같은 경우는 그 조개할 때 쓰는 뭐 폐주행이라든지 폐정반이라든지 어, 또는 어, 각종 기계가품 같은 거. 그래서 이런 거는 전, 어, 잘 안 쓰는 거죠. 가급적이면은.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형선이나 황선을 많이 쓴다. 거죠. 이 형선이나 황선은 그래도 성분을 확실하게 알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구 번 전로조업에 사용하는 석회석의 용도. 자, 석회석 같은 경우는 씨에이씨오쓰리니까요. 씨에이오가 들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염기도도 조정하고, 그래서 이제 염기성 슬래그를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염기성 슬래그, 이것이 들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염기성 슬래그를 형성하면서 또 음, 염기성 슬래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탈인 탈황이 또 잘 되는 거죠. 그래서 탈인 탈황 목적으로 염기성 슬래그 형성. 그 다음에 또 냉각 효과가 있다겠죠. 고철의 이 점 이 배죠. 그 다음에 석회석이 많이 들어가면 조금 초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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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회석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아마 아까 앞에서 앞에서 석회석, 어, 석회석은 언제 집어넣는다고 했습니까? 석회석 같은 경우는 착화 후에 집어넣는다고 했거든요. 착화라는 얘기는 출현하면서 불이 붙었을 때, 이때 이제 음, 출현 압력에 의해서 초기에 바로 이제 출현하면 출현 압력에 의해서 여기 있는 용강이 바깥에 이렇게 튀어나가거든요. 이때는 전 용강의 용강의 유동성이 너무 좋아갖고 이렇게 튀어나가는데, 이 현상이 spitting이죠. 그래서 이 spitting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위에다 빨리 슬래그를 형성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슬래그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용강보다 조금 끈적끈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깥으로 잘 안 튀쳐나가는 거죠. 물론 저 나중에 슬래그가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 슬래그가 너무 많으면 슬래그가 튀쳐나가는 현상인데, 그런 거는 전 어, sloughing 그렇게 표현하죠. 그 다음에 십 번 전로조업에서 전용선조업, 전용선조업 또는 올용선조업 그렇게 표현하죠. 올용선조업. 즉 고철을 안 집어넣고 용선을 백 퍼센트 다 집어넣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전용선조업이에요. 그래서 전용선조업은 언제 실시하는가? 첫 번째, 탁면 측정. 탁면이라는 얘기는요, 전로가 이렇게 있으면 전로에다가 이, 렌스가, 렌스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오, 오투가 나오는데, 이때 용, 용선을 어느 정도까지 집어넣는가, 요 레벨을 말합니다. 어느 정도 집어넣는 레벨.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이제 탁면 측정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탁면 측정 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시, 실로 축조, 즉 뭐냐면 전로를 처음, 처음 만들고 나서, 처음 만들고 나서, 어, 첫 번째 차지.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 그때 얼만큼 늘 건가, 이런 탁면도 미리, 어, 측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 첫 차지 작업할 때, 그 다음에 고청이 아니라 고철, 고철입니다. 고철, 고철. 그래서 고철 장입 크레인이 고장났다. 아까 앞 페이지에서, 앞 페이지에서 이런, 이런, 이렇게 슈, 슈트가 있는데, 이, 이런, 이런 것이 전 이거 고철을 장입하기 위한, 어, 설비가 고장났을 때, 그럴 때는 전 고철이 못 들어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용선만 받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안에 내화벽돌이 있는데요. 내화벽돌에 그, 내화벽돌에, 내화벽돌을 이렇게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코팅을 해놨거든요. 이런 코팅층이 벗겨져 갖고, 어, 여기에 있는 그 이 내화벽돌이 이렇게 보일 때, 즉 그래서 이 내화벽돌을 보고 영구장 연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영구장 연화가 바깥으로 돌출돼 갖고서는, 어, 보수가 필요할 때, 이럴 때는 전 올용선 조업을 한다. 그 다음에 십일 번 전로조업에서 저용선 조업의 의미와 문제점 및 대책을 대요. 저용선 조업은 용선을 적게 쓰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용선 조업 같은 경우는 용선이 적을 때, 용선이 적을 때, 음, 용선을 조금 넣고 고철을 많이 넣는 거죠. 그래서 저용선 조업이라는 얘기는 용선 부족 시, 어, 용선 배합률을 평상시보다 조금 더 낮게 해주는 거, 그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철을 많이 집어넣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자, 전로 안으로, 전로 안으로 이렇게 용강이 이렇게, 아, 그 용선이 들어오는데 이 용선이 갖고 들어오는 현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양이 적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양이 적으니까 이 안에 온도가 잘 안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원, 즉 온도를 어떻게 올릴 건가. 그래서 열원에 대한 보상책이 필요하다. 온도를 어떻게 올릴 건가 그거죠. 그래서 대체, 대책으로는 전부 다 요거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발열제를 첨가한다든지, 발열제로 페로실리콘 또는 실리콘 카바이드 또는 코크스, 뭐 흑연, 알루미늄 등을 첨가해 갖고서는 전부 다 오하고 반응할 수 있는 거, 그런 것 등을 첨가하는 거죠. 아니면은 이제 어차피 용선이 뭐 이만큼 들어가야 되는데 이만큼밖에 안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합니까? 용선 온도 자체를 올려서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용선 온도를 증가시킨다든지. 그 다음에 고철을 또는 전 고철을 넣음으로 인해서 고철이 냉각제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용선을 냉각을 시키는데, 이때 이제 고철을 어떻게 합니까? 가열을 해갖고 예열을 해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온도 강하 현상이 조금 어, 조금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고철 온도를 이렇게 떨어진다든지, 또는 이제 형선을 이용한다든지, 이럴 때는 전 어, 저용선 조업을 어, 대한 이제 대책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십이 번 다음에 설명하는 부원료 수송에 피, 어, 사용하는 설비의 명칭을 쓰시오. 부원료를 지상에서 임시 저장하는 것. 그래서 대, 대부분 임시 저장하면 전 호퍼가 되겠죠. 호퍼. 그래서 임시 저장하면 호퍼. 그 다음에 저장된 부원료를 절출하는 거. 절출하는 거, 그, 요 호퍼에서 어떻게 합니까? 호퍼에서, 그, 게이트를 통해서 나오고, 이제 호퍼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게이트를 열었다 닫았다 해서 이렇게 원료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원료를 이렇게 받아갖고서는, 어, 요 왕복하는 컨베이어로, 어, 컨베이어인데 왕복하는 컨베이어 또는 뭐, 어, 진동 feeder 또는 뭐 바브, 어, vibrating feeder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노상까지 수송하는 건, 어, 노상까지 수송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노안에다 집어넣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전, 어, 컨베이어로 이렇게 고로 아니, 고로, 고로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고로가 이렇게 있으면 원료를 직접 요 위로, 아, 참, 고로가 아니지, 참, 여기가. 아, 이게 고로가 아니라, 음, 아, 전로지, 지금 전로. 아, 제가 지금 제선하고 지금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각종 부원료를 요 노상, 자, 전로가 이렇게 있으면요. 전로가 있으면 각종 부원료를 공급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전, 그래서 이런 원료를 이송하는 장치, 원료 이송하는 장치니까 컨베이어로 하는 거죠. 컨베이어로. 아까 제가 어, 고로 얘기를 했는데 고로는 잘못된 거고 전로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송된 이렇게 이제 부원료를 노상 호퍼에다가 어, 저장하는 거. 그래서 이제 보통 요렇게 돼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전 요렇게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전로가 전로가 이렇게 동그란 전로가 있다면요. 여기에 전로가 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요, 요 위에 랜스 장치가 있거든요. 랜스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때 여기에 저는 부원료를 공급하는 호퍼가 있어요. 부원료 공급하는 호퍼가 있고 여기에 뚜껑이 이렇게 있거든요. 전로를 덮어준 뚜껑이 있는데 요 호퍼로 호퍼 쪽으로 아 부원료 공급하는 슈트죠. 슈트. 슈트가 있고 슈트 위에 부원료 호퍼가 이렇게 있습니다. 각종 부원료 호퍼가 있어요. 호퍼가 있어서 여기서 호퍼에서 원료가 부원료가 나와서 이렇게 슈트 통해서 이렇게 전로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이때 저는 호퍼 쪽으로 요 어, 노상 음, 요 여기까지 이제 이송하는 거, 부원료 각종 부원료를. 그래서 부원료 같은 경우는 어, 석회석도 있고 그 다음에 철광석도 있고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걸 각각의 호퍼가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저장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석회석이다 그러면 석회석 저장하고, 여긴 철광석이다 그러면 철광석에다 집어넣고요. 여기가 형석이다 그러면 형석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그러고서 전 필요에 따라서 여기서 게이트를 열어갖고 여기에 요 부원료를 안으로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송하는 것이 컨베이어고, 그 다음에 이송된 부원료를 여기, 여기 호퍼에다가 집어넣는 거, 집어넣어주는 거 보고, 어, 어, 트리퍼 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노상 호퍼에 저장하는 장치가 트리퍼 카고, 그 다음에 노상 호퍼에 설치를 해갖고 원료 중에 큰 덩어리나 또는 이물질 같은 거 혼입 방지. 여기다가 전 요 호퍼에다가 집어넣을 때 여기다가 스크린을 설치해 놓는 거지. 스크린. 즉 체를 설치해서 너무 큰 부원료라든지 또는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일정 크기만 들어가게끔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혼입을 방지하는 게 스크린 이렇게 변하죠. 자, 여기까지 우선 하나 하겠습니다.